자, 그러면 우리 초과보험 파트 문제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교재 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자, 칠십일 페이지 이제 문제를 보죠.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이렇게까지 다 보이게 해놓고요. 자, 손해보험에서 보험가액과 보험금액과의 관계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그랬네요. 자, 틀린 거. 보험금액이 보험계의 목적의 가액, 이게 이제 보험가액입니다. 자, 이것을 현저하게 초과하면 이게 이제 초과보험이 되겠죠. 그러면 자, 보험자는 보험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는데 보험계약자는 보험료 감액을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둘 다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할 수 있죠. 예, 자, 틀려. 자, 일부 보험은 보험계약 당사자들은 보험자가 보험금액, 보험가액에 대한 비율과 상관없이 보험금액 한도 내에서 그 손해를 보상할 책임이 있다는 약정을 할 수 있냐? 어, 뭐든지 사적 자치니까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일부 보험 가입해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비율 상관없이 그 보험금액 한도 내에서 실제로 발생한 거 추가로 약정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중복보험에서 수인의 보험자 중 일 인에 대하여 피보험자 권리를 포기했어요. 어, 그럼 다른 보험자 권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랬죠. 자, 중복보험에서 보험자가 각자의 보험금액 한도 내에서 연대 책임을 집니다. 그러면 자, 이때 보험자 보상 책임은 각자, 그렇죠. 보험금액, 자, 가입한 비율에 맞춰서 예, 책임을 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번이 자, 틀렸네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자, 초과보험입니다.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보험금액이 보험계약 당시 보험계약 목적의 가액을 현재 초과한 때를 말한다. 초과보험은 계약 당시 어디 아 여기 보험계약 당시 기준으로 하죠. 예. 그래서 이제 보험가입 금액이 보험가액을 초과했을 때. 자, 보험자 또는 보험계약자는 보험료, 보험금액 감액을 둘 다 다 청구할 수 있고요. 근데 보험료 감액은 보험계약 체결 시 소급할 효력이 있으나 보험금액은 장래인데 이거 바뀌었죠. 보험료는 이미 받아 그 보장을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보장을 했으니까 보험료는 그 이후부터 책임지는 거고, 그런데 보험금액은 이제 소급하여 다시 조정할 수는 있다. 그런 얘기죠. 이게 바뀌었네요. 바뀌었어. 자, 이게 이제 서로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틀렸고요. 자, 보험계약자 사기로 체결된 계약은, 자, 사기는 무조건 뭐다? 무효. 그런데 이제 그 사실을 안 때까지 보험료는 청구할 수 있다. 왜? 보장은 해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요. 자, 삼 번 초과보험입니다. 자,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자, 보험금액이 보험계약 가액의 현저하게 초과할 때 그랬고요. 또 보험가액이 보험기간 현저히 감소됩니다. 그래도 초과보험이 될 수 있어. 집값이 뚝 떨어져서. 네. 그래서 초과보험 될 수 있고. 자, 보험료 보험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죠. 그런데 보험료는 네, 장래에 대해서만 효력이 있다 그랬고. 자, 사기로 자, 계약이 체결됐으면 그 사실 안 날로부터 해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기는 아예 처음부터 뭐예요? 무효, 무효. 계약 자체가 뭐다? 무효가 되는 거죠. 무효. 자, 이런 해지, 이런, 해지 이런 게 아니에요. 네, 자, 틀렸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초과보험에 있어서 보험계 목적의 가액은 사고 발생 가액 아니죠. 자, 사고 발생이 아니라 우리는 계약 체결 시, 계약 체결, 계약 체결 시점으로 하죠. 그 다음, 보험금액이 보험계약 가액을 현저히 초과한 때는 자, 계약자는 소급하여 보험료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아, 보험료 감액은 소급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장래. 자, 보험료는 장래에 대해서만 된다. 그랬고요. 보험가액이 계약 당시가 아닌 보험기간 현저히 감소됐어요. 그래도 어때요? 이거 감액 청구 초과보험과 똑같으니까 그래서 없다가 아니라 초과보험이 되니까 할 수 있고요. 사기. 사기는 뭐다? 무조건 무효. 그런데 그 사실이 알 때까지 보험료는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네. 자, 그래서 사 번이 맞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초과보험입니다. 옳은 거. 자, 보험자 계약자는 보험료와 보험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고요. 자, 보험료 감액은요, 계약직에 소급하여, 아, 소급이 안 된다고 그랬죠? 보험료는 장래에 대해서. 그 다음, 보험가액이 보험기간 중 현저하게 감소됐어요. 그래도 뭐예요? 초과보험이죠. 그러면 보험료 감액 청구할 수 없다고 아니라 있죠. 어, 이것도 여전히 초과보험이니까 있고. 사기란 말 나왔네요. 그럼 뭐다? 해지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뭐다? 무효. 사기란 말 나오면 무조건 무효입니다. 네. 자, 일 번이 맞네요. 뭐 간단해요. 이런 문제들 보면. 자, 이번에 이제 중복보험으로 가서 봅니다. 자, 중복보험. 자, 옳지 않은 것 틀린 것. 동일한 보험계약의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게 수개의 계약이 동시 또는 순차적으로 체결됐을 때 보험 가액의 총액이 보험 금액을 초과했다가 아니라 보험 가액은 그대로 있잖아요. 보험 가액은 그대로 있는데 가입한 금액이 이걸 초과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거 바뀌었죠. 보험 가액의 총액이 아니라 보험 금액의 총액이 이걸 초과해야 이게 이제 중복보험이죠. 그래서 이제 비례하여 연대 책임을 지게 되어 있잖아요.
말장난 바꿔놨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일억짜리를 자, 이렇게 자, 일억, 일억, 일억 해가지고 가입 금액이, 보험 금액이 이걸 초과해야 되는 거죠. 자, 중복보험은 일 인에 대한 권리포기는 다른 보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렇죠. 미치지 않습니다. 중복보험입니다. 보험계약자는 각 보험자에 대해 보험계약 내용을 통지해라 그랬죠. 예, 통지해야 되고요. 사기에 의한 건 여전히 무조, 사기는 무조건 무효입니다. 대신 알 때까지 보험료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보험료 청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번 음, 틀렸고요. 자, 중복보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중복보험. 자, 옳은 거. 동일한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게는 수개의 계약이 동시 순차적으로 했을 때 그 보험 금액의 총액이 보험가액을 초과. 근데 초과인데요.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초과보험이 현재의 초과 이 말인데 여기는 현재 이 말이 없어요. 그냥 초과만 해도 이건 중복보험이 되는 거예요. 그냥 초과만 해도. 예. 자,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 현재라는 말은 없어요. 자, 또 동일한 보험계약의 목적, 동일한 사고, 수개의 보험계약을 체결했는데 그럼 계약자는 각 보험자에 대하여 계약 내용을 뭐해라? 통지해라. 그렇죠? 통지해줘라. 이렇게 되고요. 자, 일 인에 대한 권리 포기는 다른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죠. 미치지 않는다. 자, 그리고 보험자는 아, 보험 가액이 아니라 보험 금액이죠. 가액 금액 한도에서. 자기가 보험 받아준 그 한도에서 책임지지 가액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가액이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이 번, 이 번. 자, 팔 번입니다. 자, 이거 중복보험에 대한 내용이네. 자, 그렇게 봅시다. 동일한 보험계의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 대해 수개의 동시 순찰 체결됐을 때 무엇의 총액이? 보험 금액이잖아요. 보험 금액의 총액이 뭘 초과해? 보험 가액을 초과해야죠. 그랬을 때 보험자는요, 각자의 보험 금액 한도죠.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맞죠. 이게 일 번이 맞네요. 자, 이 문구를 잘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험 금액이 뭐고 보험 가액이 뭔지 정확히 아셔야 되겠죠. 어. 자, 중복보험입니다. 옳지 않은 거. 자, 중복보험 체결 사실을 통지해야죠. 그런데 통지를 안 했어요. 자, 통지를 안 했습니다. 그러면 보험자는 보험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그런데 어, 이런 문구는 우리 법조문은 없어요. 어, 취소하는 게 아니라. 예. 왜냐하면 어차피 중복보험은 그러잖아요. 보험 등 그 비례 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보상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취소를 할 필요가 있다? 없어요. 왜? 보험 든 만큼 비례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손해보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취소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이 없는 거예요.
자, 중복보험을 체결한 경우 보험계약자는 각 내용을 통지해줘라 그랬고요. 자, 동일한 목적, 동일 사고 수개, 순차적으로, 동시 순차적으로 체결된 계약이고요. 자, 중복보험은 하나의 보험계약을 수인의 보험자와 체결하는 공동보험과 구분된다. 자, 그럼 여기서 공동보험과 중복보험은 뭐냐면 우리 중복보험은 그거잖아요. 보험을 가입하겠다는 사람이 A 회사, B 보험회사, C 회사와 어때요? 각각 체결하는 게 이게 중복보험. 그런데 공동보험은 뭐냐? 자, 이 갑이라는 사람이 자, 보험을 가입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집이 얼마냐? 백억짜리 집이야. 화재가 났을 때 이걸 보상해달라. 근데 보험회사 하나가 뛰어들기는 너무 부담이 커. 야, 우리 공동을 하자. 좋아. 그래가지고 A 회사, B 회사, C 회사가 그냥 비율로 공동으로 인수하는 거예요. 공동. 그럼 이건 계약은 하나예요. 계약은 하나. 여기는 계약이 몇 개? 세 개. 그래서 중복보험은 계약이 세 개. 여기는 하나. 공동보험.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서로 다르잖아요. 예. 자, 십 번 문제. 자, 중복보험을 취하는 거. 예. 자, 동시 순차적으로 체결되는 거죠. 이건 맞고요. 또 보험 금액의 총액이 보험가액을 초과하는 거죠. 조심하세요. 그냥 초과지 현저한 초과 아니에요. 예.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연대 책임을 지니까 보험 금액 비율에 따라 책임을 지고요. 자, 사기. 사기는 항상 뭐다? 무효다. 자, 무효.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보험자는 안때가 보험료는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습니다. 예, 보장을 해줬으니까. 사기를 하더라도. 예. 자, 일 인에 대한 권리 포기는 다른 사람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예. 자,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 자, 이것도 이제 자, 자, 무엇의 일부를 보험에, 자, 보험가액이죠. 자, 그러니까 보험가액의 일부만 가입했다. 이게 일부 보험이잖아요. 그랬을 때 보험자는요, 비율이죠. 뭐예요? 보험 금액의 보험 가액에 대한 비율이죠. 이 말은 보험 가액분의 보험 가액 금액 이 말이에요. 보험 금액의 보험 가액에 대한 비율 이 말이에요. 그렇지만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있으면 보험자는요, 뭐예요? 보험 금액의 한도에서 손해보상을 책임있다. 자, 여기 보험가액이란 말이 나와야 되겠죠? 그럼 보험가액, 보험금액, 보험가액, 보험, 사 번이네요. 이 순서대로 집어넣으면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부 보험에 대해서 우리 보죠. 일부 보험. 일부 보험은 보험 금액이 보험 가액에 미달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 가입이 일억인데 나 오천만 원만 가입할 거예요. 이게 이제 일부 보험. 자, 특약이 없어요. 그럼 일부 보험은요, 보험 금액의 보험 가액에 대한 비율. 그러니까 이 비례로 보상해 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있으면요, 실제 발생한 손해 전부를 보상해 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일부 보험은, 자, 일부 보험의 당사자의 다른 약정이 있으면 보험자는, 아, 여기 조심하세요. 실제 발생한 손해 전부를 보상할 책임이 진다, 이 말이 아니라, 이거, 이거 아니고, 음, 여전히 보험 금액 한도죠. 어. 자, 여기서 보험 금액 한도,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지금 일억짜리 주택을, 자, 아까 우리 예로는 팔천만 원만 가입을 했어요. 그런데 손해가 오천만 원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걸 비례로 보상해 준다는 얘기예요. 이걸 비례로. 그럼 비례로 보상해 준다는 말은 원래 일억인데 이 사람은 팔천밖에 아니잖아요. 그럼 이걸로 한 해준다는 얘기, 이걸로. 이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비율로만 해줘야 되는데, 만일 특약을 했다 그러면 이 비율이 아니라 이 손해 난 거 이것을 다. 그럼 이 손해는 뭐예요? 이 한도 내에서 책임져 준다 이 말이에요. 한도. 그래서 실제 발생한 손해 전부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음. 자, 그러니까 여전히 자, 일억이 다 불에 탔다 하더라도 일억을 다 손해배상 해주는 게 아니죠. 여전히 가입 금액이 팔천이니까 다 해주는 거 아니죠. 그래서 여기 가입한 한도 내에서 해주는 거고요. 전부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부 보험, 그럼 보험회사가 보험료도 다 받지 않았는데 다 해줄 리가 없잖아요. 자, 일부 보험은 당사자 의사와 상관없이 발생할 수 있다. 그렇죠. 내가 일억짜리 집을 일억에 가입했는데 집값이 떨어졌어. 아니, 그 집값이 어, 떨어지는 바람에, 아니, 집값이 뛰었어요. 집값이 반대로. 그래서 집값이 이억이 됐어. 그럼 이억인데 일억에 가입한 것이 되잖아요. 일부 보험이 된다는 얘기예요. 집값이 이렇게 뛰었을 때. 반대로 집값이 떨어졌을 때는 뭐예요? 초과보험이 될 수 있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의사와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일부 보험입니다. 옳은 거. 자, 계약 체결 시점에 의도적으로 보험 가액보다 낮게 보험 금액을 약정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데, 어, 의도적으로 이렇게 낮게 책정하는 게 이게, 이게 일부 보험이잖아요. 이게. 어, 그래서 나 그냥 보험료 줄이겠다. 어, 절반만 가입할래요. 이게 일부 보험. 그리고 일부 보험은 상법의 강행 규정이 아니죠. 상법도 그래요. 사적 자치가 적용돼요. 그럼 당사자의 약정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자, 이건 강행 규정이 아니라 그래서 임의 규정의 상법. 그래서 사법입니다. 민법이나 상법은 사법, 사적 자치가 적용돼요.
자, 일부 보험은 잔존물 대위가 인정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자, 인정됩니다. 일부 보험도. 자, 이것은 이제 뒤쪽에서 배우니까 그때 설명하고요. 자, 일부 보험에 있어 일부 손해가 발생하여 비례보상 원칙을 적용하면 손해액은 보상액보다 크다. 어, 그렇죠. 자, 예를 들어 일억짜리를 오천만 원만 가입했어요. 자, 그런데 손해가 삼천만 원 났어요. 자, 그럼 곱하기. 자, 일억분의 오천 이렇게 비례로 보상해요. 그러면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천오백만 원만 보상을 해줘요. 그러니까 손해액은 삼천만 원 났는데 보상액은 천오백만 원밖에 안 돼. 그러니까 손해액이 자, 보상액보다 크다 이거. 이게 일부 보험이죠. 다 못 받아, 일부는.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자, 그럼 사례 문제 한번 봐보시죠. 자, 보험가액이 이억짜리 건물에 대하여 일억으로. 자, 그러니까 이제 이억짜리를 일억으로. 그러니까 뭐예요? 일부 보험. 일부 보험이잖아요. 자, 다른 약정이 없네요. 자, 일부 보험에 해당하고요. 전손일 때는 보험자는 일억. 그러니까 이게 전부 불탔어요. 그러면 이제 보험금액 한도, 가입금액 한도, 네, 일억 지급하고요. 자, 일억의 손해가 발생한 경우 보험자는 자, 일억을 지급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손해가 일억이 났잖아요. 그럼 일억이 났으면 곱하기. 자, 이억짜리가 일억만 가입했으니까 비율이니까 얼마예요? 오천만 원만 보상을 해주죠. 일억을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예, 비율로, 비율로 보상하죠. 팔천만 원 손해가 났어요. 그럼 사천만 원. 그러니까 여기 자, 팔천만 원 곱하기 곱하기 이억분의 일억이니까 뭐예요? 절반이니까 그렇죠? 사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맞는데 이건 틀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사례의 설명으로 옳은 거 그랬네요. 자, 특별한 약정은 없고 보험사고 당시 보험가액은 계약 당시와 동일하다. 그러니까 크게 변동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 좀 더 올려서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사례는요. 갑은 보험가액이 삼억짜리 아파트를 보험 목적으로 A 회사, B 회사에 각각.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삼억짜리를 지금 A와 B에다 각각 삼억씩, 각각 삼억씩 했네요. 뭐예요? 중복보험이네요.
중복보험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죠. 만약 이 갑 아파트가 전부 불에 탔어요. 그럼 갑은 A와 B로부터 각각 삼억의 수령을, 아니죠. 비율로 보상해줘요. 비율로. 그러니까 이 삼억에 대하여 자, 합치니까 육억이잖아요. 육억에 A는 삼억만 책임졌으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예요? 일억 오천. 똑같죠? 그러니까 A가 일억 오천, B도 일억 오천 이렇게 책임지지. 각각 삼억씩 하면 저다, 저라고 해도 불 지르겠네. 이러면. 예. 자, 그래서 각각 일억 오천씩. 자, 화재로는 갑의 아파트가 전부 소실됐어요. 갑이 A에 대한 보험금 청구를 포기했습니다. 그러면 갑한테 삼억 원을 다 지급한 B는 A에 대해 구상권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죠. 자기는 일억 오천만 줘야 되는데 삼억을 다 줬으니까 야, 네가 부담해야 될 건 나한테 물어내 해가지고 구상권 행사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말 나온 김에 또 갑 먼저입니다. 갑 아파트가 전부 소실됐어요. A는 갑에 대하여 삼억 원의 한도에서 B와 연대 책임을, 그렇죠. 방금 아까 삼억 한도에서 연대, 그러니까 일억 오천, 일억 오천씩 부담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맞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을 봐봅시다. 을. 자, 을은 십억짜리 건물을 C보험회사 오억으로 가입했네. 아, 이거 일부 보험이네요. 그렇죠? 십억 일부 보험. 그런데 이제 이 보험에 오억의 손해가 발생했어요. 그럼 C는 을에게 오억을 다 주나요? 아니죠. 오억의 손해가 발생했어요. 일부 보험이니까 비례. 자, 십억짜리를 자기는 오억만 했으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그렇죠. 이억 오천만 원. 오억이 아니라 이억 오천만 원 지급해야죠. 일부 보험이기 때문에. 네. 자, 그래서 사 번이 자, 맞네요. 자, 사 번이 맞습니다. 자, 일부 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보겠습니다. 일부 보험이란 보험 가액이 보험 금액에 미달. 아니죠. 보험 가액에 비해 보험 금액이 작아야 되잖아요. 이게 일억이고 이게 오천만 원, 이래야 일부 보험이잖아요. 근데 이거 바뀌었네요. 말이 바뀌었죠. 네. 자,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보험자는 보험가액의 보험금액에 대한 비율. 어, 이것도 말이 바뀌었네. 그래서 이것도 말이 바뀌었어요. 예, 이렇게 바꿔요. 보험금액의 보험가액에 대한 비율. 그러니까 분모가 보험가액이고 분자가 보험금액 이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보험자는 보험금액 한도 내에서 손해 전부 보상을 책임을 지는 내용의 약정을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도 내, 가입한 한도 내에서 다 책임지기로 하자. 원래는 비례보상 이런 식으로 비례보상해야 되는데 그냥 다 주는 걸로 하자. 그렇죠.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
자, 계약 체결 후 물가가 올랐어요. 그래서 보험가액이 현재 인상됩니다. 일부 보험 발생하지 않은 게 아니라 발생하죠. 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발생할 수도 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변칙 보험에 대해서 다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이제 또 이제 다음 내용 우리가 살펴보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